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오류동에 들어설 예정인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왕길역 금호어울림은 금리 부담을 해결해줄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전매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기간이 없고 기존 주택처분 의무가 없기에 투자 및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오류동 일칠일구 다시 오 번지 일 원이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 층, 네 개 동, 총 이백사십삼 세대가 들어설 예정이고 오십구 제곱미터 A, B, C, D, 팔십사 제곱미터 A, B 여섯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거지를 선택하실 때 생활 환경과 미래 가치도 함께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먼저 왕길역 금호어울림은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사업지 바로 앞으로는 단봉초등학교가 삼십 미터에 위치해 있고 단봉중학교, 오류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는 어린이공원, 대청공원, 백석산이 있어서 쾌적한 주거환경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왕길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왕길역을 중심으로 오류 일 지구, 검단 삼 지구와 오 지구가 도시개발구역으로 추가적인 개발이 진행될 예정이라 미래가치가 우수합니다. 생활환경과 미래가치, 다음으로는 수요도 확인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업지 주변으로는 뷰티풀파크, 학운 이에서 육 산업단지, 양촌, 대표 일반 산업단지와 같이 대형 산단들이 포진되어 있어서 풍부한 배후 수요도 알 수 있고 인천의 삼 대 도시 중 하나인 청라가 가까이에 있어서 청라 생활권까지 누릴 수 있는데요. 현재 청라는 활발하게 인천 중심 신도시로 변해가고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청라 스타필드, 복합 쇼핑몰이 들어설 예정이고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청라 의료복합타운도 들어설 예정이며 교통으로는 제이 외곽순환도로 검단 양촌 아이씨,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가 가까이에 있어서 차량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쾌적한 주거환경과 초품아 아파트, 사업지 주변 다양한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서 미래가치가 우수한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은 현재 모델하우스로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팔일오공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